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난유튜버 김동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오늘이 수요일 오전 5시 1분.
세월 그 누구가
밤을 새서 야근하는데요.
잡을 수가 있나요?
어쩔 수 없이 너구리 하나를 먹고 계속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제가 이제 영상 편집을 아주 초창기부터 이 일을 시작한 지가 한 30, 한 5, 6년이 되는데요.
바가들이
허구한 날 밤을 새야 되는 그런 작업이 많습니다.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도 변했구려.
지금 하는 작업은 이제 프리미어하고 이제 망고본을 이용해서 프리미어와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날이 가고 해가 가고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날이 가고
국제라이온스협회 354 D지구 대의원과 2022-2023 지구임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해가 가고 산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2022 국제라이온스협회 354 D지구 대의원과 2022-2023 지구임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내 몸이 끌기대도 내 마음은
2022-2023 집행부와 감사는 제41대 총재 허명현 라이온, 지구 제2부총재 이주섭 라이온, 지구 제2부총재 지훈 라이온, 지구감사 이상환 라이온, 지구감사 송윤택 라이온, 사무총장 최규진 라이온, 재무총장 국영숙 라이온, 부총장 박영숙 라이온, 김광호 라이온입니다.
영원하리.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총재 주제는 소통과 경청으로 함께하는 봉사입니다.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금회기 브라이언 시안 국제회장님의 주제는 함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입니다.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이번 회기 지구 운영 목표는 회원 순증가 130명, 클럽 순증가 3개 클럽, LCIF 기금 100만 달러 기탁, 지구 및 클럽 활성화입니다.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이를 위한 지구 운영 방침은 모든 클럽이 봉사에 참여하도록 지원, 임원 및 회원 연수 리뉴얼, 회원 증강으로 클럽 활성화 적극 장려, 회원의 참여도가 높은 지구 지향, 선택과 집중으로 지구 운영의 효율성 제고입니다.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자, 컵라면 하나 먹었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컵라면 많이 틀리네요. 지금 작지만 이렇게 핀 마이크를 가지고 하는데 성능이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Makes you wonder.